비너스에 숨겨진 작은 생각. 지은이 샘 H. 앤더슨. 열여섯 번째. 유대인들이 믿었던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의 바로왕으로부터 구원한 것이라기보다는 그들을 애굽 왕으로부터 구원시켜낸 모세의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구원자로 모세가 나타나지 않았다면 그들의 하나님은 여전히 응답 없는 의문의 하나님으로 존재했을 것입니다. 신은 스스로 자신을 나타내기 전까지는 단지 그들의 믿음에 존재할 뿐입니다. 존재하지 않으나 소위 믿음으로만 존재하는 허상일 뿐입니다. 모세가 그들의 구원자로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로만 들어왔던 조상의 하나님은 실존하지 않는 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누구인지도 알지 못하고 그저 그들의 믿음 속에 존재할 뿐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노예로 삼았던 애굽 왕으로부터 해방시킨 모세의 인도를 받게 되면서 모세의 하나님을 그들의 하나님으로 차차 인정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모세의 사십여일 동안의 그들 앞에서의 공백 기간에 그들은 즉각 하나님의 정체성에 대한 혼돈을 겪습니다. 기록된 책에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라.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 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인간 스스로가 찾아 나선 불안정한 하나님에 대한 정체성을 드러낸 사건입니다. 노예 시절에 섬기던 응답 없던 그들의 신에게로 쉽게 돌아가는 인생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정체성에 관하여서는 모세 자신도 크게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있었다는 것을 한 사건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 산이라는 곳에서 자신의 양을 치고 있을 때 떨기나무에 붙은 불을 보았습니다. 불이 붙었으나 그 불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타고 있는 것에 이상히 여겨 다가간 모세는 그곳에서 음성을 들었던 것입니다. 본래 모세는 바로왕의 핍박이 극에 이를 때 태어난 유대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수가 많아짐을 두려워하던 애굽 왕이 남자로 태어난 아이는 죽이라 명령하였습니다. 심히 증가하며 위협이 되는 이스라엘의 수를 줄이려는 의도입니다. 아이를 낳을 때 받아주는 산파의 여인의 도움으로 레위 지파에서 태어난 모세는 죽임당하지 않고 숨겨지게 됩니다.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 더 이상 숨길 수가 없게 되자 물이 새지 않는 작은 상자에 아이를 담아 결국 나일강에 흘려보냅니다. 그곳은 당시 애굽의 공주가 목욕을 즐기는 장소로 아이가 발견되고 그 이름을 물에서 건지었다 하여 모세라는 이름을 얻게 됩니다. 물에서 발견된 모세는 공주의 왕궁에서 양자로 자라게 됩니다. 물론 모세의 누이가 몰래 엿보다가 자신의 어미, 곧 모세의 어미를 유모로 소개합니다.